예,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스테들러에서 나오는 마스 루모그래프입니다. 마스 루모그래프. 예, 가격은 이제 한 오프라인 매장에서 살 때 구백 원에서 천백 원 사이에 현재 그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음, 이게 핫트랙스 인터넷으로 구매할 때는 또 팔백칠십 원이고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매할 때는 천백 원 정도입니다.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제품은 마스, 스테들러에서도 여러 가지 라인이 있는데 저번에 제가 리뷰했던 제품 중에 하나가 스테들러에서 noris 라인이었고요. noris 뭐 에코라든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 이거는 이제 스테들러에서 마스라고 하는 브랜드에서 나온, 그러니까 마스란 라인이 있어요. 그 라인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제품이 마스에서 나온 게 한 그 연필로는 이거랑 삼각형 모양이라고 해서 에고 소프트라고 해서 아이들이 잡고 쓰기 좋은 그런 연필도 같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요 마스 브랜드가 특징이 뭐냐면 푸른 컬러를 쓴다는 거예요. 블루 컬러, 파란색을 씁니다. 어, 제가 예전에 그때 noris 한번 리뷰할 때 지우개가 있다고 얘기했는데, 이때도 보면 어떻게 적혀져 있냐면 staedtler 마스라고 적혀져 있죠. 마스라고 되어 있고 이 푸른 컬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홀더로도, 제도용 홀더도 이제 staedtler 유명한데 칠백팔십 씨라는 모델, 그것도 이런 파란색을 쓰고 있고요. 뭐 홀더에 그 심연기라고 해서 홀더 심을 깎아주는 게 있는데, 그것도 마스라는 게 붙으면 파란색이 나오고 파란색으로 나오고 그래요. 그래서 스테들러의 어, 상징인 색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fabercastell 같은 경우가 녹색이면, 초록이면 오늘 옷 색깔이랑 약간 fabercastell 색이랑 비슷하네요. 조금 더 어둡지만. 그래서 약간 서로 반대되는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리고 가격대도 서로가 거의 똑같으니까 정말 라이벌 같은 그런 연필입니다. 그런데 라이벌이면 보통 정말 비슷해서 라이벌이라고 해야 되는데, 어, 약간 필감 자체가 지향하는 바가 완전히 좀 다른 것 같아요. 어, 왜 그러냐면 전에 제가 castell 리뷰할 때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어떻게 리뷰를 했었냐면 이제 좀 가볍고 사각사각거리는 맛이 있는 그런 연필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지금 요 마스 루모그래프 같은 경우는 두께도 좀 약간 상당히 있고요. 그러니까 뭐 엄청 크게 차이 나는 정도는 아니지만 두께가 좀 있어요. 더존 연필 있었죠. 제가 그때 옛날 두껍다고 하던 한 그 정도 두께가 있고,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또 다음 리뷰 때 한번 두께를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약간 두께감도 있고, 이제 연필이 이제 사각사각 거린다라는 것보단 소리가 한번 비교해 보시면 저번 castell 구천이랑 좀 다르다는 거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요 루모그래프 B를 제가 한번 이거 필기를 해볼게요. 소리가 정확하게 녹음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루모그래프의 소리였고요. 같은 심경도 B인, B인 castell 구천에 대해서 한번 소리를 한번 들어보면, 잠시만요. 조금 더 종이에 가깝게 듣겠습니다. castell 구천 소리고 루모그래프의 소리입니다. 어, 제대로 들리셨나 모르겠네요. 그 castell 구천이 소리가 조금 더 하이톤이 나고요. 쓸 때 하이톤에다가 그 높은 음이 난다는 거죠. 높은 소리가 나고 서걱거림이 조금 더 있는 반면에 루모그래프는 소리 톤이 좀 낮고요. 그 다음에 좀 발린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castell 구천은 그냥 써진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이거는 이제 발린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뭐 제품 설명들을 보면 이제 요 마스 루모그래프가 제도용으로 나왔기 때문에 일정한 선 굵기를 위해서 심이, 이게 좀 심이 잘 안 닳는다고 표현을 해놨는데, castell 구천이랑 이제 제가 비교를 해보면 이제 제가 계산 실수가 좀 많아서 이거를 저번에 얘기했던 대로 그 이천십칠 년도 수능 그거 삼십 번 문제 엄청나게 좀 길거든요, 풀이 과정이. 그거를 지금 한 세 번 정도, 네 번 정도를 한 반복해서 썼었어요. 그랬는데 지금 한 딱 이 정도가 유지되고 있는 반면에 이제 시범 테스트를 위해서 요거를 한번 써봤는데 이거 세네 번 쓰는 정도랑 이거 한 번 쓰는 정도가 좀 비슷한 정도로 달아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이거 자체도 뭐 다른 뭐 허접한 그런 연필들에 비하면 심, 이게 심이 잘 안 닳을 수가 있는데, 어, 요거 castell 구천에 비하면 생각보다 심이 빨리 닳습니다. noris랑 비교하더라도 심이 좀 빨리 닳는 것 같아요. noris 같은 이제 회사에서 나온 noris랑 비교하더라도 심이 좀 빨리 닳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제품 자체는 뭐 굉장히 뭐 우수한 제품이고, 여기 보시면 뭐 아시겠지만 정 가운데에 위치하고 있죠. 편차가, 이 편심이 별로 없습니다. 이게 이게 왜냐면 스테들러사에서 거의 대표 상품이거든요. 이게 뭐 크게 수익은 가져다 주진 못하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 제품 공정 과정이 나무는 미국산 나무를 쓰는데 공정, 연필에 대한 공정 과정은 모두 다 그 독일의 뉘른베르크 공장에서 한 번에 다 합니다. 그러니까 한 공장에서만 이제 쭉 만들어내는 거죠. 그 공장이 한 개라고 표현하기엔 좀 그럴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뭐 다른 데 지사를 두고 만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연필 과정 자체가 전부 다, 다 똑같은 공장 라인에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연필 자체가 뭐 흑연도 그렇고, 어, 가장 균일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어떤 제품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B를 쓴다 하더라도 어떤 거는 좀 약간 제품 상태에 따라서 안 좋을 수가 있고 그런데, 어, 요 루모그래프 같은 경우는 그냥 루모그래프 B를 쓰면은 뭐 전 세계 어디서든 간에 똑같은 진하기와 똑같은 필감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좀 정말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이게 최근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최근에 들어서 좀 변화가 있었어요. 루모그래프에 대해서. 어, 파버카스텔 같은 경우는 제가 느낌상 어떤 느낌이냐면 가장 좀 클래식하다라고 하는 느낌을 받는데, 스테들러에 대해서 제가 받는 느낌은 뭐냐면 좀 약간 혁신적이다라는 그런 느낌을 제가 가지고 있거든요. 왜냐면 스테들러가 그 색연필, 그죠? 색연필, 최초의 색연필이라고 하는 브랜드라고 하는 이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그 당시 때는 굉장히 좀 충격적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그 연필이 다 검은 걸로만 알고 있었는데 연필에도 색이 나온다. 그 색, 여러 가지 색으로 쓸 수 있다. 뭐 이런 걸 생각하면 어, 굉장히 좀 혁신적이지 않나요, 생각보다. 아니면 전 또 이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초등학교 때 빨간 색연필 아시죠? 그 채점하는 거 아주 무른 재질 그런 색연필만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요 나무로 된 색연필인데 그 나무로 된 색연필 흑연같이 생겼고 흑연 같은 심이 들어가 있고 그런 색연필 봤을 때 꽤 좀 신기했었거든요.
그런 것처럼 약간 스테들러가 오에이치, 오에이치피 펜도 거의 최초로 만들었고, 그런 면에서 봤을 때 꽤 혁신적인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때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비교적 과거에 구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열여섯 가지 심경도로 나왔었는데 최근에 스무 가지 심경도로 그게 더 늘어났고요. 늘어나면서 칠 비랑 팔 비 같은 경우도 심이 바뀌었습니다. 옛날 제품의 칠 비랑 팔 비는 어땠냐면 굉장히 좀 이게 카본 재질이 들어가서 이게 요 심에 카본이 들어가면 굉장히 좀 매트해지거든요. 무광, 고급진 무광이 되거든요. 이제 대신에 이제 표현법이 좀 약간 느낌이 다르게 되는데 그랬었는데 최근에 이제 바뀐 거는 이게 유광으로 바뀌면서 흑연이 좀 많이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빛 반사에 따라서 빛이 어떻게 들어오냐에 따라서 이제 받는 느낌이 달라지는, 흑연 보면 연필로 막 칠하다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오백 원짜리 동전에다가 막 칠하다 보면 반딱반딱하게 되면서 어떤 각도로 봤을 때는 그냥 굉장히 검은색으로 보이고, 어떤 각도로 봤을 때는 그죠? 약간 반짝거리는 은색? 그렇게 보이는, 그렇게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제품을 그렇게 완전 품질을 바꾸는 거는 나름 자기들만의 그거죠. 새로운, 뭐라고 해야 될까, 적절한 단어가 지금 떠오르진 않는데 도박 같은 거죠. 왜냐면 우리나라 모 대학에서, 우리나라의 뭐 미술로 치면 최고의 대학 중에 하나가 실기시험을 칠 때 루모그래프 팔 비를 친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루모그래프 팔 비를 가지고 오세요. 육 비인가 팔 비인가 그렇게 딱 정해두고 할 정도로 정말 균일한 그런 걸 자랑하고 있었는데, 이제 심을 자체를 바꿨다라는 건 그만큼 그게 더 좋고 뭔가 더 뛰어난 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대대적으로 바꾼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말은 안 했지만 그 castell 브랜드에서는 이렇게 에스브이라고 해가지고 그때 제가 얘기 드렸어요. 그죠? 에스브이 공법이 있어서 심이 잘 안 부러지게끔 되어 있는데 스테들러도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네, 스테들러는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연필에는 표시를 안 해놨어요. 연필에 표시를 안 해두고 박스에는 이제 뭐 연필 심이 잘 부러지지 않는다라고 표시는 해두고는 있습니다. 물론 이 정도 연필을 쓸 정도면, staedtler 연필 쓸 정도면 초등학교 저학년은 아마 벗어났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초등학교 저학년이 쓰기에는 좀 상당히 고가죠. 예, 초등학생은 noris만 써도 좀 고가스러운 느낌이 드는데 그거의 두 배 가격이니까 그래서 잘 부러질 일은 없지만, 뭐 자주 떨구고 그런 건 없겠지만 그래도 굉장히 신뢰성을 가지고 쓸 수 있는 연필입니다. 그리고 신경도도 요 여섯 면에 대해서 다 비비비비비가 찍혀져 있기 때문에 하나가 지워지더라도 다른 걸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런 면에서는 그죠, 그 삼 면으로 표시가 된 castell 구천보다는 신경도가 계속 좀 잘 표시되고 좋은 것 같습니다. noris 같은 경우에는 한 면만 돼 있어 가지고 이게 지워져 버리면 안 보이는데 구분할 수가 없는데, 그런 면에서는 좀 세심하게 신경을 쓴 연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럼 이걸로 마스 루모그래프에 대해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